20대 젊은이인데 하고 싶은 말.
네. 하고 싶은 말? 일단 도전해라.
오케이.
일단 도전해. 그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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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한 대단한 말이다.
아파트 2층이에요. 제22회
안녕하세요. 아, 폼이 좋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예.
몇 년 하셨어요, 마라톤은?
2000년도 했으니까요.
아, 저하고 비슷한 시기에 했어요. 우리 연세 어떻게 되시는데?
일은 하나요.
71. 부상은 없었어요, 부상은?
예, 뭐, 아직 2년 전에 죽었다 사망한 것이 찌찌가무시.
아, 예. 아, 쩌쩌가무시.
예.
근육 부상은 없으시고.
예.
아, 71세인데 풀코스를 200회 넘게 뛰었다고요.
224번.
와, 대단하시다.
예.
70대 몸매가 아닙니다. 뒤에는 20대다.
아이고.
<laughs> 뒷모습입니다. 누가 이걸 70대라 그랬어요. 완전 20대 몸매네. 비교되죠. <laughs> 화이팅! 아, 이번에 지구 한 바퀴를 막 팡팡 뛰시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랜만입니다.
반밖에 못 뛰었어요.
지구 한 바퀴 풀코스 몇 번 뛰었어요?
예. 527.
와. 화이팅! 연세가 올해 67, 69.
69. 아니, 그 한국 나이로.
그렇게네. 아, 형님. <laughs> 형님. 아, 오늘 몇 번째입니까?
올해는 첫 번째예요. 아, 두 번째인가?
아, 두 번째. 시작하신 지 얼마 되셨는데?
뛰다가 몇 년 쉬고 또 작년부터 좀 쉬게.
코로나 때문에.
예, 그것도 그렇고 좀 바빠가지고 운동을.
예. 연세 어떻게 되십니까, 올해?
아, 저는 35이에요.
마라톤 이게 해보면 어떤 걸 느낍니까?
그냥 뭔가 비우는 느낌?
비오는 느낌. 아,
예, 다시 또 채울 수 있고.
그렇죠. 딱 30년 차인데 같은 철학을 가지고 있네. <laughs> 저는 그 채우는 과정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낸다. 테이핑을 많이 하셨네. 테이핑을.
예, 무릎이 좀 안 좋아.
요가를 해보세요. 요가. 제가 요가 하기 전에 테이핑을 했는데 요가하고는 테이핑을 안 해요.
회장님은 한 40분 때 들어오시면 예?
아이, 기록은 몸이 답이다. 아, 격하게 응원해 주시네. 아, 7km 강한 언덕을 하나 만났어요. 안심이다. 쉬면은 계속 쉬고 쉬고요. 아, 다 왔다 이제. 한 800m 되겠네.
모처럼 가슴이 뻥 뚫리네. 대청댐입니다. 좋다. 피톤치드가 팍팍 풍기네. 야, 모다이 태극기를 달고 뛰시네.
화이팅!
몇 번째 뛰세요?
처음이에요.
와, <laughs>
한 번도 안 뛰어봤어요, 하프.
얼마나 연습했는데?
원래 운동을 좀 해서 원래 축구를 해서 한 2달 준비했어요.
이야, 두 달 연습하고 지금 한 5분 페이스인데, 키로에. 대단하시다. 오늘 나이가 어떻게 돼요?
화이팅!
나이가 어떻게 돼요?
26살이요.
내하고 40살 차이네.
<laughs>
20대 젊은이인데 하고 싶은 말.
네. 하고 싶은 말? 일단 도전해라! 그럼 된다!
된다.
된다!
대단한, 대단한 말이다. 아주 짧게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라. 최고의 명언이다.
화이팅!
야, 이 대청댐하고 어우러져 가지고 정말 이쁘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미인이라. 야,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네.
야, 오늘 20, 30대 젊은 분들하고 같이 뛰니까 지치질 않네. 이분은 오늘 몇 번째인데?
하프는 두 번째.
두 번째. 야, 언제부터 마라톤 했어요?
한 3개월 됐어요.
3개월. 이 아저씨가 2004년도 보스턴 마라톤 갈 때만 하더라도 젊은이들이 이렇게 그래 나와서 안 뛰었어요. 그때 미국이나 일본에 가면은 참 그래 뛰는 사람이 많았는데 굉장히 부러웠는데, 야, 오늘 보니까 정말 기분 좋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와, 좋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만날 줄 알았나 내가.
그렇네. <laughs> 오케이.
파이팅 하이소.
아, 이쁘다. 이렇게 나무 사이로 쫙 햇빛 비추고 대청댐이 끝내준다. 와, 이분은 좀 연습 마라톤 하기 좀 오래된 건데.
50입니다. 50살.
아, 54. 우리 50대 여성분들인데 한마디 해주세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laughs> 젊게 살자.
젊게 살자.
몸이 답이다. 이야, 좋다. 1시간 50분 페이스. 화이팅, 화이팅. 아, 21km 펀런했어요. 한 1시간 40, 한 7, 8분 되겠네. 아, 기분 좋다. 아, 승리의 쾌감에 모습입니다. 아, 네, 청호마라톤. 아.